긴 밤 지새우고 풀잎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 알알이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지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저 들의 푸르른 솔잎을 보라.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비바람 맞고 눈보라쳐도 온누리 끝까지 맘껏 푸르다. 우리들 가진 것 비록 적어도 손에 손 맞잡고 눈물 흘리니 다 멀리리라. 목련꽃 그늘 아래서 베르테르의 편지를 읽노라. 구름꽃 피는 언덕에서 피리를 부노라. 아하 멀리 떠나와 이름 없는 항구에서 배를 타노라. 돌아온 4월은 생명의 등불을 밝혀 든다. 빛나는 꿈의 계절아, 눈물 어린 무지개 계절아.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너는 내게 묻지만 대답하기는 힘들어. 너에게 이런 얘기를 한다면 너는 어떤 표정 지을까? 언젠가 너의 집 앞을 비추던 골목길 외등 바라보며 길었던 너의 외로움의 끝을 비로소 느꼈던 거야. 그대를 만나기 위해 많은 이별을 했는지 몰라. 그대는 나의 온몸으로 부딪혀 느끼는 사랑일 뿐이야. 강물 같은 노래를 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내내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강으로 스미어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 안은 채 느긋하게 정들어 가는지를. 지독한 외로움에 쩔쩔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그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켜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눈을 닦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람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린, 우린 참사랑. 참 오래됐나 봐. 이 말조차 무색할 만큼 네 눈빛만 봐도 널 훤히 다 아는 네 친구처럼, 너의 그림자처럼 늘 함께 했나 봐. 네가 힘들 때나 슬플 때, 외로워할 때도, 또 이별을 알고서 아파할 때도 네 눈물 닦아준 한 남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한 한 남자가 있어. 사랑해 말도 못하고 네 곁에 손 내밀면 꼭 닿을 거리에 자신보다 아끼는 널 가진 내가 있어. 너를 웃게 하는 일, 오직 그것만 생각하고 언제 어디서나 너를 바라보고 늘 그리워하고 네 걱정만 하는 한 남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한 한 남자가 있어. 사랑해 말도 못하고 네 곁에 손 내밀면 꼭 닿을 거리에 자신보다 아끼는 널 가진 내가 있어. 1000번쯤 삼키고 오호 10,000번쯤 추스려 보지만 말하고 싶어. 미칠 것 같은데 널 와락 난 안고 싶은데.
한 여자가 있어. 이런 날 모르는, 사랑받으면서 사랑인 줄도 모르는 나만큼 꼭 바보 같은 슬픈 널 두고 이 순간도 눈물이 나지만 행복한 건 네가 곁에 있기 때문이야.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걸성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 누운 내 눈가엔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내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새울까. 밤하늘에 빛나는 수많은 별들 저마다 아름답지만 내 맘속에 빛나는 별 하나 오직 너만 있을 뿐이야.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해서 되돌아 나오는 길을 모르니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 이젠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 감당할 순 없어서 버려둔 그 모든 건 나를 기다리지 않고 떠났지. 그렇게 많은 걸 잃었지만 후회는 없어. 그래서 더 멀리 갈 수 있다면 상처받는 것보단 혼자를 택한 거지. 고독이 꼭 나쁜 것은 아니야. 외로움은 나에게 누구도 말하지 않을 소중한 걸 깨닫게 했으니까. 이젠 세상에 나갈 수 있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줄 거야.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다시 새롭게 시작할 거야. 더 이상 아무것도 피하지 않아. 이 세상 견뎌낼 그 힘이 돼줄 거야. 힘겨웠던 방황은.